안녕하세요. 저는 민족문제연구소 책임연구원 이용창입니다. 아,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아, 그림들은 이번 강의하게 될 핵심 사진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아, 제국의 시선으로 어, 바라본 식민지 어, 피지배국의 모습들, 그 중에서도 어, 일본 제국주의가 한반도를 바라보는 어, 왜곡된 시각과 또 유럽에 알려지게 된 어, 조선의 미개한 이른바 어, 낙후된 그런 모습들이 어떻게 투영됐는지를 어, 이번 강좌를 통해서 제국이 어떻게 바라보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 보시는 사진은 이른바 이제 입체경이라고 하는 겁니다. 스테레오스코프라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어, 저도 어렸, 어린 시절에 뭐 경주라든가 여행을 가게 되면, 수학여행을 가게 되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이 뭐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어, 어떤 틀 속에, 기계라고 하죠. 아주 원시적인 틀 속에 사진을 놓고 그걸 입체식으로 이렇게 사진을 넘겨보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입체경의 한 종류일 수가 있겠죠. 그, 이 입체경은 십구 세기 초중반에 유럽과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십구 세기라고 하는 시기는 전 세계적으로 제국주의가 가장 활발하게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던 시기였고, 그 제국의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미개한, 낙후된 특히 동양이라든 동양의 여러 나라들을 이제 다니면서 촬영하고 어, 찍었던 그 사진들을 어떤 하나의 상품으로 만들어낸 그 입체 사진을 이제 보는 그런 재미로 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듯이 요 뒤에서도 사진을 보시겠지만 똑같은 사진이 두 장이 있습니다. 물론 구도는 거의 같은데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이 약간의 좀 차이가 있, 있기도 하고 명암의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요 거울을 통해서 입체경을 통해서 바라보는 것인데, 아, 지금 이제 계속 넘겨보게 될 이 사진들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 한 전반부의 사진들은 주로 이제 미국의 회사들, 언더우드, 언더우드 앤드 언더우드 이런 회사들에서 대량으로 생산을 해서 대량으로 유통을 시키면서 이런 놀이로, 놀이의 하나의 도구로 삼았던 것인데, 그것들은 주로 이제 유럽이라든가 미국에서 바라본 이런 동양의 여러 나라들의 모습들이고요. 그 후반, 중후반부에 보게 될 사진들은 주로 일본의 입장에서, 일본의 제국주의 입장에서 식민지 대상국이었던 또는 식민지로 하고자 했던 조선에 관련된 투영된 그들이 바라보는 그런 야만한 미개한 조선의 모습들을 일본의 어떤 도움으로 선도적인 입장에서 그런 문, 비문명화된 미개한 조선 사회를 문명화시켜줬다고 하는 것을 이제 대비시키는 그런, 그런 것들을 연출을 하고 조작을 해서 해외에 서양 여러 나라들에 이제 알리는 목적으로서 또 시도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먼저 이 입체경을 통해서 어, 널리 알려지게 된 조선의 그런 풍경, 풍광사진, 또 조선 사람들의 모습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입체경은 요 왼쪽이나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 한 여섯 장 정도가 되는데요. 그 회사가 두 가지로 이제 대표적인 것이 있습니다. 좀 옆으로 보시면은 언더우드 앤드 언더우드인데요. 이 언더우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연희, 지금 연희, 연세대학교, 연희전문학교를 세운 그런 언더우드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아닐 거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이름을 썼던 같은 뭐 집안이라든가 뭐 그런 이름을 썼던 회사에서 만들어낸 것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어, 만들어지고 배포된 지역이 쭉 있습니다. 뉴욕, 런던, 토론토, 캐나다의 토론토, 또 캔사스주의 오타와, 이런 지역들이 특이하게 사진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구분이 돼 있습니다. 이 다음 사진을 먼저 잠깐 보시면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 사진은 어, 키스톤 뷰 컴퍼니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겁니다. 이 옆쪽을 보시면 이것도 역시 그 지명이 나와 있는데요. 필라델피아의 미드빌이라고 하는 곳, 또 뉴욕주의 뉴욕, 뭐 이런 식으로 아이, 어, 런던, 어, 영국의 런던, 이런 그 생산 또는 유포된 그런 지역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고 있는 사진들은 대부분이 이런 그 Keystone View Company 회사하고 아까 그 언더우드 앤드 언더우드 요 회사에서 생산된 것들입니다. 이 한글, 요 네 제목은 운, 자각하는 은둔의 나라, 아, 이렇게 돼 있는데요. 그것은 어디서 따왔냐면 그 사진 설명이 밑에 나와 있습니다. Hermit Kingdom이죠. 음, 은둔의 나라. Awakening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깨어나는. 이거 Boys' School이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서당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특이하게 가로로 해놓고 cap, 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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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를 쓴, 모자를 쓴 소년들이라고 했습니다. 소년들은 기혼자라고 이제 표현이 되죠. Married, 결혼한 사람들. 근데 보시면은 요 사람도 갓 썼고 요 사람도 갓, 갓을 썼죠. 이 사진이 거의 같은 사진입니다. 양쪽으로 조금씩 이렇게 잘리긴 했지만 명암이 좀 또 차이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보이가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결혼한 이 옆에 있는 다른 아동들하고는, 그러니까 서양이 바라볼 때는 굉장히 우리는 익숙한 것이지만 서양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좀 신기한 거죠. 어, 신기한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자각하는 은둔의 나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교육적인 면을 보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조선의 역사를 모르고 이제 현상적으로만 보는 것이죠. 적어도 어 우리 대한제국기에는 이른바 이제 천구백오 년부터 천구백십 년 사이에 개화운동, 그 이전부터 개화운동이 있었고, 또 개화운동에 반하는 위정척사운동, 전통적인 성리학적인 질서체제를 하는 주로 의병의 이론적인 토대가 됐던 그런 위정척사운동이라는 것이 있었고, 그 반면에는 문명개화를 주장하는 이른바 이제 교과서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애국계몽운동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이 계몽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계몽. 이 계몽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어, 직접적인 대일 투쟁보다는 이 천구백십 년 이전까지 의병이나 이런 것들처럼 무력으로 일본하고 대결을 해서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 아는, 알지 않느냐 하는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힘으로가 아니라 지식이라든가 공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세워서 점차적으로 개개인이 자각을 해서 계몽을 통해서 나라의 힘을 키운다. 이른바 이제 실력 양성운동이라는 거죠.
이 실력 양성 운동의 가장 핵심이 바로 이제 교육입니다. 학교 교육. 부국강병을 하기 위해서는 학교 교육, 또 공장, 회사, 이런 것들이 핵심인데요. 이 교육을 통한 실력 양성이 전국적으로 불, 요원의 불길처럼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서당이나 이런 것들이 학당으로 고쳐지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성격을 갖는 여러 가지 쪽 소규모의 이 숙, 숙이라고 하죠. 의숙. 그러니까 학교의 전 단계처럼 소규모의 그런 의숙들도 만들어지고 그곳에서 주로 이제 근대적인 교육을 가리키게 되는 거죠. 역사뿐만 아니라 서양의 지리, 산술, 계산하는 법, 또 체조, 체조를 많이 배웁니다. 그리고 외국어, 외국어 중에서도 일본어를 많이 교육하는 그런 서당 학교가 무려 칠천여 개가 만들어집니다. 천구백십 년, 천구백칠 년, 팔 년까지 전국적으로. 그런 교육의 열기가 이제 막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런 배경 속에서 그 이런 사진을 촬영한 사람들이 인지를 하고 한 것인지, 아니면은 단순히 어떤 미개한 나라이지만 어쨌든 이런 교육을 배경으로 한 거에 대해서 뭐 자각하는 은둔의 나라라고 표현을 썼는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서양이 바라보는 그런 그 자기들과는 다른 타자의 모습들을 나름대로 이렇게 어, 입체경으로 이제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 다음 사진은 이제 요 모습도 굉장히 신기하죠. 이 모습도 신기하고 요 모습도 신기하죠. 뭐 머리에 이고 다니는 이런 거는 별로 없거든요. 우리나라에 이른바 이제 보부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보부상. 보상, 부상. 보라고 하는 거는 작은 짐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고, 부, 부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조금 큰 짐을 이렇게 지고 다니는. 원래는 부보상이라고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보부상이라는 용어를 쓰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근데 아낙네들은 대부분 여기 무거운 거를 이고 다니지 않습니까? 굉장히 이국적이죠, 자들이 볼 때는. 그래서 서울의 거리에서 이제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항아리 장수를 이제 투영을 했습니다. 이런 사진들 중에 이 서양인들보다 특히 일본 사람들이 한반, 이 뒤에도 그런 유사한 사진이 나오지만 자기 몸보다 더 큰 두 배, 세 배 짐, 짐들을 아주 초라한 모습들로 찍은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헐벗은 모습들 뒤에 그런 사진도 나오겠지만 어쨌든 이것도 조금 이렇게 흑백의 명암이 조금 다르게 아, 투영이 돼서 입체경으로 이제 입체적으로 볼 수 있게끔 만들었던 거죠.
요 사진은 장승입니다. 이 장승에 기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요 타이틀은 딱 하나만 끄집어낸 겁니다. 여기 보면 이게 네이티브 프레잉이라고 해서, 근데 특이한 거는 이 wooden devil입니다. 나무로 만든 악마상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볼 때는, 우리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지만, 물론 이 장승이라고 하는 것도 보는 사람에 다 틀리고, 특히 선교사들이나 이런 기독교 국가에서 볼 때는 배척해야 될 대상이죠. 주로 보면은 이런 뭐 키스톤이나 언더우드, 언더우드 이런 것, 이런 경우는 미국 같은 경우는 기독교의 나라이고 대부분이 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사람들의 비율의 상당 부분 다 기독교 계통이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아마 이런 wooden devil이라고 썼을 텐데, 이 장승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 장생입니다. 한자로는. 근데 읽을 때는 장승으로 읽습니다. 그 영어로는 토템 폴이라고 하는 고유적인 명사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wooden devil이라는 용어를 쓴 의도가 나름대로 이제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사진도 보면 어, 아주 뭐 전혀 다르진 않지만 멀리 가까이서 보면은 명암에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것은 뭐 이렇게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그 용어에 대한 표현이 아, 그런 그들이 바라보는 시선의 한 단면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것이 이제 그 땔감 나르는 사람들인데, 요거는 흑백의 명암이 정확하게 나오죠. 하나는 요걸 강조한 것이고 하나는 요걸 강조한 그림이 딱 보는데, 입체경으로 보면 이렇게 양 강조했던 것들이 이제 차별화돼서 이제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인데, 이런 짐들도 보면은 자기보다 큰 지게에 이런 짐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색적으로 보였나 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농우, 뭐 흰옷, 흰옷을 입고 일하는 농부. 흰옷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하기는 한 것 같은데, 이, 그 동학농민전쟁 때도 뭐 이렇게 온통 그 산이 하얗게 될 정도로 농민군들이 하얀 옷을 입고, 그래서 이제 뭐 계몽운동가들은 특히 단발과 더불어서 이 단발이라고 하는 거는 상투를 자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양사회에서 특히 소중화를 이렇게 지향하는 한국 사회에서는 절대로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신체 발부 수지 부모, 그죠? 우리 염을 하는 때도 죽어서도 손톱 발톱 깎아가지고 다 넣지 않습니까? 머리카락도 그렇고. 이 단발령이라고 하는 것이 갑오개혁 때 일어났고, 이, 이 단발령에 반발해서 일어난 것이 이제 물론 단발령과 민비시의 사건, 을미개혁 이런 것 더불어서 일어났던 것이 이제 의병, 초기 의병들이에요. 그러나 이미 고종도 단발을 하고 이 단발에다가 이게 서양 옷을 입지 않습니까? 그런 사진들이 계속 나오죠. 그래서 특히 이제 친일의 민간단체의 대명사라고 하는 일진회 같은 경우도 이 단발에다가 양복을 입고 구두를 신고 도리우찌 모자, 일진회의 상징인 그런 모자들을 쓰고 다닌다는 거죠. 그래서 흑색, 그래서 이 식민지 시기 때에도 그런 그 물산장려 운동 같은 걸 하지 않습니까? 우리 것을 입되 하얀 옷이 아니라 일하기 편한 흑색, 이런 색깔이 들어간 옷들을 장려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이런 뭐 쟁기 이 소를 끌고 농, 이게 논밭을 가는 이런 모습들도 뭐 이 서구인들이 볼 때는 굉장히 좀 이색적인 모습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다음 사진은 가마를 타고 가는 외국인인데요. 어, 외국인이 편하게 가마를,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가마를 들고 있는데, 그 밑에 표현을 보면, 어, 가마를 세단 체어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가마를 그들이 이제 뭐 용, 언어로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다 다르겠죠. 근데 우리는 가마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세단 체어라고 해서 나름대로 이제 가마를 표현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들, 지금까지 보신 사진들은 주로 이제 유럽과 미국의 회사들이 상업용으로 어, 대량 생산해서 배포하는 대중적인 이런 사진들이고, 어떤 그 신비한, 신기한 모습들의 이제 어떤 자기들과는 다른 문화, 문명을 가진 그런 사람들의 이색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또 그 설명들을 보면은 좀 더 이게 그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는 역사적으로 중국의 속국이었고 지금은 일본의 지배를 받아가는 그런 나라들이다. 이런 소개의 글들을 이제 남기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요 다음에 보실 사진들은 요것과는 조금 다른 투영이 되는, 어, 사진들이 좀 나타나게 됩니다. 주로 이제 일본의 제국주의, 일본 제국주의 시선에서 바라본 병합 이전과 이후에 조선에 대한 그런 풍경, 풍속 이런 모습들을, 어, 담고 있습니다. 앞에 사진하고는 조금 이 분위기가 다르죠. 옆에 있는 사진은 주막이라고 했는데요. 이거를 꼭 주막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살롱이라고 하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살롱이라고 하는 거는 뭐 카페하고도 다르고 또 살롱하고는 다르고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그런 음식을 먹고 휴식을 취하고 하는 그런 곳들인데, 이 모습이 조선에 꼭 굳이 이런 주막의 모습보다도 가장 축소된, 그리고 그 일반적인 우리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주막의 모습은 물론 아닙니다. 이런 사진들이 엽서, 조선 이 사진을 보시면 대부분이, 어, 조선 풍속이라고 하는 사진으로서 엽서로 지금 엽서식의 이제 사진으로 만들어졌고요. 옆에 보시는 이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진은 그 하류 조선인, 여기 일본어라도 써 있습니다. 하류 조선인의 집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하류 조선인 중에서도 굉장히 그 성 외곽 쪽에 이 사람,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옷도 제대로 못 입고, 그죠? 그 옆에서는 이 우리 민속놀이 같은데 뭐 장기일 수도 있고, 그것을 두는 조선인의 하루의 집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앞에 있는 사진, 이른바 이 그 서양인들이 바라보는 조선의 모습, 또 일본이 바라보는 조-, 조선의 모습이 조금 약간의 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사진은 아까 그 입체경으로 바라봤던 그 항아리라든가 땔감을 진 그 사진과는 굉장히 다르죠? 감이 굉장히 다릅니다. 이것도 역시 조선 풍속, 아이가 진 짐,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조선 사람들의 특히 아이들의 모습이 다, 이거는 완전히 그 영국이 식민지 아일랜드라든가 무슨 그보다 더한 뉴질랜드 원주민이라든가 아프리카 원주민을 찍은 사진보다 더하죠. 어, 그런 사진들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고 있는데 헐벗고, 옆에 이 사진들은 역시 조선 풍속이라는 이름으로 낮잠을 자고 있는 조선인입니다. 낮잠을 자는 것도 어떤 사진들에 보면은 이 술병이 놓여져 있습니다. 대낮에. 나태하고 게으른 그런 사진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보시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풍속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천구백십 년 전후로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 사진첩이 조선 풍속 풍경 사진첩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 조선 풍속 엽서들이고요. 이 풍속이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그 성적인 표현을 지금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 있어서는 주로 캬바레에서 노는 그런 남녀 모습, 그리고 풍속양, 이게 물이라고 하는 거기서 노는 일단의 사람들을 지금도 성적인 그 유희라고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풍속이라는 용어거든요. 풍경하고는 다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통적인 모습으로서의 한자풀이의 이름 풍속하고는 전혀 다른 의도적인 이름이, 이 명칭이 들어가 있는 거죠. 아, 이 사진은 여기는 기생의 사진이고요. 요거는 물 깃는 여성인데, 이 물 깃는 여성의 사진하고 기생의 사진은 조금 시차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주로 이제 기생이라고 하는 사진은 천구백십 년대 이후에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특히 천구백십오 년에 일본이 천구백십 년부터 십오 년까지 오 년 동안 조선을 식민지화하면서 얼마만큼 시정을 개선하고 발전을 시켰는지를 알 수 있는 공진회라는 걸 엽니다. 조선 물산 공진회. 이 공진회의 이른바 이제 박람회 같은 것인데요. 어마어마하게 큰, 당시에 연인원이 백만 명이 관람을 했다고 하는 거죠. 그 장소가 어디냐면 경복궁이에요. 경복궁은 조선의 제일 정궁, 정궁, 그죠? 이 경복궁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공진회, 박람회의 장소를 삼으로, 삼음으로 인해서 조선왕조라고 하는 전통성에 대한 완전한 부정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반 사람들이 이곳을 들락날락 하면서 심지어는 이 보물찾기 같은 걸, 궁궐을 다 쑤시고 다니는 거죠. 경회루에서 잔치도 벌이고 그런 행각들을 벌입니다. 이 공진회를 주최를 하면서 이 기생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원래 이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에는 공창제도나 사창제도가 이렇게 제도적으로 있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특히 사창 같은 경우는 일본에 의해서 이런 그 창기라든가 또는 그 이 뭐라 그럽니까, 윤락과 관련된 부분들이 많이 도입이 되고 이렇게 제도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이른바 이 기생을 해어화라 그러잖아요. 해어화. 해어화. 말을 할 수 있는 꽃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기생, 기녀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를 겸비한, 물론 기생 중에서도 이제 차별이 있기는 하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그런 모습들을 일반적으로 이렇게 창기라든가 이런 것 갖고는 좀 구분해서 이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 해어화라고 하는 것이 말해주듯이 말을 할 수 있는 꽃이에요. 이 꽃이라고 하는 것은 칭찬이, 칭찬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신분은 낮지만 기회가, 기회가 특출나고 굉장히 좀 뛰어난, 여러 가지를 겸비한. 그래서 이거는, 어, 당나라 때 그, 음? 당나라 때 그 누굽니까? 그, 그래서 이 양귀비를 지칭할 때 양귀비를 해어화라고 이렇게 비견했던 말이거든요. 그 이후로는 중국이나 한국에서 기생, 해어화하면 기생, 기녀라고 하는 거로 이제 일맥상통했던 것이죠. 근데 이런 기생들을 하나의 그 성적인 관광, 이렇게 몸을 파는 그런 관광 도구화로 이제 삼은 것이 바로 요 시기를 전후해서 본격적으로 이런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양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천구백십 년대에 그 조선 관광을 알리는 관광협회라든가 그 조선총독부 학무부에서 만드는 안내책자의 제일 첫 번째 코스가 바로 첫째 날 코스가 기생탐방이에요. 기생탐방. 기생하고 노는 거. 그게 제일 첫 번째였죠. 이 엽서 같은 것들을 보면은 기생을 나타내는 엽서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이 기생들을 사진이 혼자 찍는 사진도 있지만 대부분이 두 명 이상, 세 명이 찍는 사진인데 대부분 어디에 기대고 있거나 서로 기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호를 필요한, 누군가 보호가 필요한 조선의 그 자체를, 현실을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이제 등치화시키기도 하는 그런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장에도 이런 그 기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겠지만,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아마도 천구백십 년 이전에 또는 그 십 년 직후에 전후로 찍은 사진일 텐데, 여기를 보시면 가슴을, 한쪽 가슴을 드러내고 있죠. 연출된 사진이라는 거죠. 어, 예전부터 그, 이 조선 여인들의 이 상의하고 하의는 굉장히 짧습니다. 특히 상의가 짧아서 물을 깃거나 할 때 이 가슴이 드러나는 경우도 어, 있지만 그 원인이나 배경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드러내놓고 저기 야외에서 가슴을 드러내놓고 있, 할 만큼의 상황은 아니었다는 거죠. 이런 유사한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연출이 되고 특히 스튜디오에서 연출이 된 사진들이 계속 생산이 되고 배급이고, 배급이 되고, 그래서 심지어는 이 여인들의 두 가슴이 드러내는 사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가슴을 드러내놓고 식사하는 모습이라든가 다림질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연출이 돼서 어, 제작이 되고 배포가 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어, 저작권이라는 게 없죠. 그래서 만약에 사진첩으로 만들어졌을 때는 누구나 그것을 가지고 엽서로 만들거나 별도의 그, 그, 그 활용할 수 있는 생산품으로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그런 모습들을 이제 이 한, 한 곳에 만들었을지라도 다른 곳에서 유통되고 생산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